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명상지도사 길코치 김용길 강사입니다. 음, 명상 틈 나는 대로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어, 요즘같이 밖에 못 나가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했을 때 집에서 짧게 짧게 이렇게 명상을 함께 하는 것도 실제 우리 몸과 마음도 편안해지지만 면역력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시간 나실 때 한 번 더 좀 차분하게 영상 보시면서 명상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 화와 관련된 내용, 나지사 명상이라고 하는 명상인데 그와 관련된 기초 이론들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굉장히 재미있으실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보시면 오늘 할 명상 이론이죠. 명상 이론하고 이번에 끝나고서는 실습을 이어갈 건데 제목이 나지사 명상이에요. 이 명상은 이름만 봐서는 무슨 명상인지 감이 안 와요. 이따가 제가 어, 피피티가 넘어가면서 설명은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화와 관련된 명상이고요. 우리가 보통 명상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 한 가지 대상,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섯 가지 감각이나 생각을 대상으로 하는 집중 명상도 그 명상의 한 가지 방법이고요. 어, 그 집중 명상, 집중 명상은 사마타 명상이라고도 하는데 그 말고는 이제 지혜를 얻는 명상이라고 해서 통찰 명상, 위빠사나 명상이라고도 하고 mindfulness라고도 하고 마음 챙김 명상이라고도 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명상은 크게 두 가지인데 그거는 우리가 어, 자세를 잡고 조금 더 편안한 상태로 깊은 이완 상태에 들어가서 몰입을 통해서 얻는 명상들이라, 그 명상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하는 명상은 자기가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다가 바로바로 실천해 볼 수 있는 명상이에요. 화와 관련된 명상이고요. 알아차림을 바탕으로 하는 명상인데 어, 평상시에도 자기가 그 명상을 아무 데서나 바로 이제 뭐 몰입해서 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특히 이렇게 마음과 관련된 자기 심리를 알아차리는 명상은 일상생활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론은 들어보시고 재밌게 들어보시고 자기가 그때 이, 이 과정을 들으면서 자신의 생각이라든지 마음도 한번 바라보시고 그렇게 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진 보시면 어, 화 다스리기 명상, 여기 세 명의 화나는 사람들 보이시죠? <clears throat> 우리가 화가 나지 않는 사람은 없잖아요.
화가 난다는 거는 심리적 작용이기 때문에 그 상황이나 조건이 갖춰졌을 때 우리가 뇌에서 반응하는 심리적 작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화가 올라오는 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그걸 참는 사람도 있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문제가 돼요. 제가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화라는 거는 음, 사전적 의미로는 몹시 못마땅하거나 언짢아서 나는 성, 성질, 성품, 승질난다고도 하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간, 뇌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면은 당연하게 반응하는 심리작용이에요. 근데 그 화는 자신을 벙어리로, 귀머거리로, 장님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 화가 극도에 올라왔을 때, 극도로 올라왔을 때 말도 필요 없이 주먹이 먼저 나가기도 하고, 누가 옆에서 말려도 들리지도 않고 귀머거리, 내가 지금 좀 더 넓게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눈앞에 보이는 거 없이 화를 풀려고 하는 경우도 있죠. 이 화는 현대인들한테는 가장 대표적인 스트레스 반응으로서 화로 인해서 다시 자기 자신한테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마음이 안정되지 않은 사람의 경우에는 이런 화가 올라오게 되는 상황을 더 많이 느껴요. 같은 객관적인 상황에서도. 그러면 이런 화는 우리 몸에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일단 제일 먼저 뒷목이 땡기고 속이 화끈거리고, 화는 이제 불과 같은 이미지죠. 몸 안에 열이 막 생성이 되고, 그로 인해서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맥박도 빨라지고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면서 뇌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뇌세포가 손상이 돼요. 이런 건 의학적으로 다 증명이 된 부분들이고요. 심장질환이 올라와서 돌연사, 심장과 관련된 돌연사가 일어날 수도 있고, 실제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에 혈압도 올라가고 혈소판도 자극이 돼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되고요. 화의 그러한 상황을 많이 접할수록 자신의 이제 그 반응에 따라서 자신의 건강 상태 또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화는 참으면 병이 되고, 그 화병이란 말 아시죠? 화병은 어, 사전적 의미로 억울한 마음을 삭히지 못하여 간의 생리 기능에 장애가 와서 머리와 옆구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하면서 잠을 잘 자지 못하는 병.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화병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병인 거 아세요?
정확히는 우리나라에서 증명된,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공식화된 질병이에요. 그래서 화병은 참 신기하게도 영어로 했을 때도 화병이에요. 미국에서도 화병을 영어 그대로 화병이라고 부른대요. 거기서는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에 대한 그 화와 관련된 증후군이라고 표현을 해서 약간 질병, 증후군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당연한 이런 화병이 약간 우리나라만의 그런 심리적 작용 아니면 환경 아니면 사람들의 성격이나 특질 때문에 생긴 거라고 보셔도 돼요. 두 번째, 터트리면 후회하고. 말씀드렸지만 화는 처음에 참으면 분명히 병이 됩니다. 화가 아까 미치는 영향으로 인해서. 그렇다고 화를 터트려서 뭔가 이제 한번 한바탕 하고 나면 후회하죠. 그 다음 상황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아, 내가 왜 그랬지? 아니면 아, 오히려 일이 더 커졌네? 아니면은 아, 나도 이렇게 화내고 나면은 별로 기분 안 좋은데? 그런 마음 들잖아요. 그래서 화는 참아도 안 되고 터트려도 안 돼요. 이거를 명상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 두 가지만 말하면 굉장히 어려워해요. 어, 그럼 나한테 어떡하라고? 화는 올라오는데 어떡하라고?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명상하는 사람들은 세 번째 방법, 알아차리면 사라집니다 라는 거를 머리에도 인식을 하고 체험, 연습을 통해서 체득한다고 하죠. 마음에도 이제 집어넣으면 화나는 상황에 있어서 훨씬 더 부드럽게 유연하게 자신이 반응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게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알아차리면 사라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상은 음, 집중 명상, 통찰 명상 이, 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알아차린다라는 게 어, 그 통찰 명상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화가 올라왔을 때 바로 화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화가 일어나는 자기 자신을 본다든지 화 자체를 보는 거예요. 이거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명상을 통해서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 올라왔을 때, 아, 이거는 진짜 나, 나가 아니야. 이거는 생각이지 내가 아니야. 이거는 화지 내가 아니야. 진짜 본연의 내가 아니야. 라고 연습을 반복하면 화나 아니면 자기가 원치 않는 생각이나 이런 게 올라왔을 때 거기서부터 멀어지는 연습이 되는 거예요. 명상에서는 이거는 탈동일시라고 하기도 하고 객관화라고 하기도 해요. 관찰자라고 얘기도 하는데, 그만큼 그동안 내가 살아오면서 어, 내 거니까 다 반응하고 그와 하나가 돼서 똑같이 행동했던 게 이제 점점점 자기 선택에 따라서 탈동일시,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좀 전에 상황이 주어지고 화가 나는 상황이 주어지고 그 상황에 따른 화가 올라오고 심리적 작용이 일어나고 거기에 반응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 서클 세 가지, 무언가가 이제 발생을 하거나 감각적으로 인지가 돼요. 보거나 듣거나 맛보거나 냄새가 나거나 하는 거를 바탕으로 생각이 일어나고요. 뇌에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바탕으로 행동해요. 행동과 말이 동시에 나올 수도 있고 행동 다음에 말이 이어질 수 있는데, 여기서 행동과 말은 다시 생각으로 돌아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불교 용어로는 이거를 까르마라고 하기도 하고 업이라고 하기도 해요. 선업이란 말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이 다시 자기 자신을 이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 있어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냐는 생각으로 들어가고, 그게 수없이 반복되면서 우리의 미래, 우리의 현실에서 미래가 계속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업을 쌓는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과보라고 얘기도 하고, 좋은 쪽으로는 선업, 나쁜 쪽으로는 악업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빨간 글씨 보시면 나, 뒤에 지, 마지막 사 나오죠. 나지사 명상의 프로세스인데 이 세 가지 때문에 나지사 명상이에요. 알고 나면 되게 허무해요. <laughs> 그래서 나지사 명상이고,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자신이 뭔가 화가 나는 상황에 닥쳤을 때 일 번, 아까 말씀드린 객관화, 일어난 상황을 객관화해서 바라봅니다. 이 그림 보면은 하늘에서 망원경을 끼고 땅 아래를 바라보고 있죠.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는데 앞차가 끼어들면 바로 화가 올라와서 막 크락션을 울릴 게 아니라 객관화해서 보는 거죠. 어? 내 앞에 차가, 저 차가 급하게 끼어드는구나 해서 뭐뭐 하는구나에 나자가 들어가서 나가 나온 거고요. 만약에 다른 상황, 누군가 이제 화가 나서 막 소리를 지르고 언성을 높이면 어, 그가 언성을 높이는구나. 그게 아니면 그게 나 자신을 향했더라도 어, 저 사람이 나한테 지금 그냥 화를 내는구나 라고 객관화해서 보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 나지사 명상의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는 어, 상대를 용서하는 개념이 아니고 이해하는 개념이에요. 나라는 거를 잠깐 내려놓고 그냥 객관화시켜서 그 상황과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건데, 아, 이제는 이해가 된다. 상황이나 사람을 마음으로 이해를 해보는 겁니다.
차가 급하게 끼어들어서 어? 저 차가 그냥 끼어드는구나 라고 객관화해서 보고, 그 다음에는 그래, 저 차한테, 저 뭐 운전자한테 뭔가 급한 일이 있었겠지 라고, 뭐뭐겠지 라고 해서 두 번째 과정을 가져가면 되고, 만약에 소리 지르는 사람이 있었으면 그래, 저 사람이 관심 받고 싶었겠지, 아니면은 그 사람한테는 그 상황이 너무나 싫었겠지 라고 마음으로 이해하는 두 번째 과정이고요. 이 정도까지만 자기가 진행이 돼도 자신의 화는 많이 가라앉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감사의 표현이에요. 감사의 표현인데, 그만하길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지금까지의 상황을 객관화시켜서 본 걸 그 다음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잊지 않고 더 큰 일이 생기지 않았음에 스스로 감사를 표현해 보는 겁니다. 차가 끼어들었지만 결국 사고가 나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저 사람이 막 소리 지르고 화가 엄청 올라왔지만 그로 인해서 더 큰 일이 발생하지 않고 이 정도 되길, 이 정도 마무리되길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도 엄청 큰 충격을 입었을 텐데 화가 올라옴에도 그 사람이 자살하지 않아서, 잘못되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것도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나지사 명상은 이렇게 세 개의 프로세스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화가 올라왔을 때 바로 반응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뭐뭐 하는구나 해서 상황을 객관화해서 바라보고요. 두 번째는 아 그래, 저 차가, 저 사람이, 그래 그 사람, 다른 사람이 이해가 된다. 그게 뭐뭐 뭐뭐 했겠지, 뭐뭐였겠지 라고 마음으로 이해하는 말을 하고, 세 번째는 일이 더 커지지 않았음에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스스로 갖는 거예요. 스스로. 그 사람 때문에도 아니고 내가 뭔가 더 잘 살아보고자 해서도 아니고 그런 마음을 힘을 기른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 뇌과학 측면에서도 화는 심리작용이기 때문에 구십 초면 사라진다고 해요. 참을인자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라는 말도 있죠. 그만큼 화는 내가 바로 반응하느냐 아니면 객관화시켜서 보느냐, 그 시간 텀에 따라서 자신의 삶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화가 올라오면 눈을 감고 잠시 멈추어서 마음을 바라보는 게 방법이고요. 이 과정이 나지사 명상을 속으로 하셔도 좋고, 아까 서클 세 가지 생각, 말, 행동과 같은 의미인데 지금 이 순간에 나의 행동과 말, 생각은 나의 미래가 됩니다 라고 해서 아까 화났던 그 순간을 딱 보면 화를 자기 자신으로 알고 다 터트리고 분출하고 하면 그건 그 사람의 미래가 돼요. 자, 어디 뭐 경찰서에 가서 더 큰 일들이 벌어져 있든 더 큰 후회하는 상황이 되든, 그게 아니라 나지사 명상을 통해서 그 사람을 이해하고 상황을 이해하고 결국엔 나 스스로한테 감사를 하면 그것도 자기 자신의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이런 마음 챙김 아니면 편안한 상태에서의 그 마음을 느낄 때는 그 미소, 입꼬리 올리라고 하거든요. 미소 짓는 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나 어색해요. 어, 많이 안 해본 차이도 있지만 문화적 차이가 있지만 미소를 짓는 거를 거울에서도 할 수 있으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명상하면서 특히 많이 하는데 명상을 했을 때 내가 입꼬리를 올렸을 때 마음의 변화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거를 많이 느껴보시고, 이제 세 번째는 제일 좋은 건데 낯선 사람이나 어, 자기가 해보지 않았던 사람 앞에서 입가에 미소를 지고 있을 때 그 상대방의 반응도 한번 보세요. 그래도 어, 미소의 힘이 이런 거구나. 진짜 내 기분도 달라지고 상대방도 달라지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정리가 돼 있죠? 나의 미소 하나로 내 주변이 달라집니다. 내가 먼저 웃을 때 우리 집에서 웃음꽃이 피어나고, 또 내가 먼저 웃을 때 당신과 나 사이에 또 꽃이 피고, 내가 먼저 웃을 때 내 인생에도 꽃이 피어납니다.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들 보면 미소 지어지죠. 이게 자기 자신이 이런 모습이 됐을 때 훨씬 더 자기 주변이 좋은 업, 좋은 미래가 펼쳐지는 가능성이 많아지니까 나지사 명상도 어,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연습해 보시고 미소로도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